연습문제 186번. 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y에 대해서 x제곱 y제곱을 구하라. 자, 그러면 주어진 식은 xy, 자, x 더하기 y는 9라는 식하고 얘 공통인수 xy를 끄집어내면 xy, x 플러스 y가 자, 20인 식 이렇게 있겠지. 그래서 x 플러스 y를 a로 치환하고 xy 두 개 곱한 거를 b로 치환을 할게. 그럼 주어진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주어진 식이 a 더하기 b는 9 이렇게 될 것이고 a, b 곱한 거는 20. 자, 이렇게 바뀌겠지. 자, 얘를 t에 관한 식으로 해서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이라면 t제곱 마이너스 9t 플러스 20은 0이라는 식이 돼서 t 마이너스 4, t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돼서 t는 4 또는 t는 5가 되겠지. 그 얘기는 a가 4면 b가 5라는 얘기고 또는 a가 5면 b가 4란 얘기지. 그 얘기는 얘가 x 더하기 y가 4일 때 xy 곱한 거는 5고 x 더하기 y가 5일 때 xy 곱한 거는 5란 얘기지. 그랬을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의 값을 구하는데, 자, 두 개가 자연수래. 그러면 xy 값을 구해야 되는데, 그러면 xy를 또 t에 관한 식으로 하면 t제곱 두 근에 해보니까 4t 플러스 5는 0이라는 식이 될 거고, 얘는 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4는 0인데 여기는 인수분해가 안 되고 여기 인수분해해서 어떻게 돼? t 마이너스 4, t 마이너스 1은 0 돼서 x가 4이면 y는 1이란 얘기고 x가 1 또는 y가 4 이렇게 되는 경우지. 제곱하니까 16 플러스 1 돼서 정답은 17이 되겠네.